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날씨가 제법 흐린 가운데 낮 동안 가끔씩 빗방울이 떨어진다는 예보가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첼시 대 토트넘 핫스퍼. 조르주, 풀리시치, 슛! 멋진 선방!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걸 막아내나요? 멋진 선방입니다.
안쪽으로 올리 머리로! 루카쿠, 좋은 헤더. 하지만 득점까지는 이어지지 않습니다.
상대 공격수들이 벌써 들어와 있었거든요. 수비에 좀 더 집중해야겠네요.
자, 오른쪽 봤어요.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손흥민. 자, 올립니다. 가로챘습니다. 풀리시치, 루카쿠, 밀린코비치 사비치, 밀린코비치 사비치 길게 보냅니다. 드리블 계속 이어집니다. 정교한 드리블. 슛! 키퍼의 수비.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빠졌어요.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슛!
아,
잘 노렸는데요. 아쉽습니다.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좋은 로빙슛이었습니다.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첼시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뒷공간으로, 박스 중앙으로 이 찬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첼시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슈팅! 한 박자 빠른 슈팅으로 골을 노려봤습니다.
볼을 받자마자 슈팅으로 연결했어요. 그 찰나에 이렇게 날카로운 슛 대단하네요.
긴 패스로 멀리 보냅니다. 에릭 다이어 찔러줍니다. 해리 케인, 루카스 모우라, 해리 케인 어디로 보낼까요? 손흥민, 루카쿠, 공중으로 스루 패스 연결되지 않습니다. 델리알리 반대편으로 넘겨줍니다. 루카스 모우라 줄 곳을 찾습니다. 손흥민 슛! 토트넘 핫스퍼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주심이 진정하라는 의미로 주의를 줬습니다.
거리가 좀 있는 편이죠.
크로스바를 때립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자, 올려주는데요. 이게 빗나가네요. 조금은 무리했던 플레이 수비에 막혔습니다. 밀린코비치 사비치 주위를 살핍니다. 자, 한 번 더 슛! 골!
루카쿠 빠른 반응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위치 선정이 빛난 골이에요. 다음 플레이를 미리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훌륭해요.
첼시 선제골이 들어갑니다. 점수 1대0.
자, 이대로 기세를 탈 것인지 아니면 상대가 균형을 맞출 것인지 이 다음 골이 또 중요해지겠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자, 좋은 볼인데요.
델리알리 끊어냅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상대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이 주어집니다. 짧은 코너킥. 조르주 크로스 갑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첼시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루카쿠 슛! 골키퍼 선방! 자, 공 쫓아갑니다. 전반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에릭 다이어 맞은편으로 패스. 루카스 모우라. 해리케인! 오, 막았어요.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이번엔 짧게 갑니다. 올립니다. 헤딩! 잘 막아냈어요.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끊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반대편으로 뒷공간을 봤습니다. 손흥민 가운데로 올립니다. 패스가 너무 강했네요. 아, 연결이 안 됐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데브리 가로챕니다. 에릭 다이어. 에릭 다이어 반대쪽으로 길게 패스. 오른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찔러주는데요.
자, 크로스 상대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입니다. 토트넘 핫스퍼 교체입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밀린코비치 사비치, 해리 케인, 케인 오른쪽으로 조르주, 해리 케인.
받을 수 있을까요?
자, 역습인데요. 측면으로 좋은 드리블인데요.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첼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올립니다. 헤더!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아, 이 결정적인 기회에서 슈팅이 좋지 않았어요.
첼시 경기의 변화를 가져갑니다. 짧게 처리. 데브리 슈팅! 맞고 튀어나온 볼! 골! 드디어 드디어 동점! 키퍼가 한번 막았지만 침착하게 다시 넣습니다.
세컨 볼을 미리 예측하는 센스가 만들어낸 골이죠. 옵사이드 라인을 염두에 두고서 차분하게 플레이했네요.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올라가죠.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케인, 손흥민 높게 찔러줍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루카쿠, 루카쿠 측면 공간으로 패스. 크로스 올립니다. 토트넘 핫스퍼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다시 한번 크로스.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손흥민, 자, 카운터 시도. 기회입니다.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슛! 선방입니다. 에릭 다이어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역습입니다. 토트넘 핫스퍼 남은 시간 어떻게든 해봐야 될 텐데요. 케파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첼시로서는 최대한 공격적으로 나오려 하겠죠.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 잘 싸웠지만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에 대한 느낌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양팀 모두 흡족하지는 않겠네요. 잡을 수도 있었던 경기를 놓쳐서 많이 아쉽겠는데요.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해설에